오늘 이 말씀은 좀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았겠는데요. 바울이 안부를 전해달라는 부탁이죠. 바울에게는 특별했던 사람들, 사실은 작별 어떤 인사를 하는 것도 되고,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가 꿈꾸는 스페인까지 가기 위한 목표가 있고, 또 지금은 헌금 모은 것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려고 마무리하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면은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르고 혹 죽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 속에 지금 로마에 있는 자기가 알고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하고 안부를 묻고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16장을 읽었지만 15장 끝에 자기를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가고 어쩌면 죽을 수도 있고 또 예루살렘에 가져가는 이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기쁘게 받아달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하게 부탁하는 내용들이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있는 거죠. 간혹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 주실까? 하나님의 출석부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까? 그런 묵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분이 내 이름을 불러주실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는 거죠. 바울에게 너무나 특별했던 사람들, 결코 잊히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잊히지 않는 이름으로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사람, 잊히지 않는 사람, 내 가슴에 새겨진 사람. 저에게도 목회 생활에도 있고 또 인생에서도 있겠죠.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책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하나님의 출석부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시도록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아 하며 부르실 그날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2012년 마지막 오늘 이 시간, 올 한 해를 하나님이 내 삶을 달아보실 때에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께서 수고했던 종들의 이름을 그의 출석부에 적어 놓으셨다면 수고하고 충성한 종들 마지막 이름을 불러주실 때 내 이름이 그곳에 있을까? 그 생각을 해보는 거죠.
우리 항상 이 로마서 16장을 볼 때마다 꼭 주님이 내 이름, 내 출석을 부르는 마음으로 읽고 주님의 마음에 영원히 잊히지 않는 충성스러운 종이요 사랑스러운 제자로 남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여기 여러분 이 순서지에 합심 기도가 있죠. 한 해 동안 지켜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고 가정과 개인의 변화와 성숙을 위하여 나라의 정치, 경제 안정과 남북의 발전된 미래를 위해서 우리 잠깐 함께 침묵으로 묵상하십시다.